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큐업 홍마 막내 송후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문학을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이야기를 한국에 대해서 좀 읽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걸 이제 전공에서 배우고 싶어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것보다는 어떤 문화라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고 그게 절대로 등한시돼서는 안 되는 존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유튜브 동영상 중에 This is 아리랑이라는 동영상이 있는데 그게 서울 어디에서 그 뭐 한국 오케스트라 분들이랑 뭐 여러 분야 분들이 모여가지고 그 아리랑을 여- 편곡을 해서 이렇게 연주를 하는 게 있는데 그걸 딱 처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딱 접했는데 그 선율이나 이런 것들이 딱 처음 접하니까 되게 약간 가슴에 울림을 주더라고요. 그게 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유명하지 않은 우리가 일반인들이 많이 알고 있지 않은 그런 전통 문화에 집중할 필요 없이 많이 아는 것들이라도 지금 현재 생활 자체에 많이 접목시킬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나중에 조금 하고 싶은 역할은 이런 문화들을 지금 생활에 접목시키고 좀 유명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지 않을까.
음,
<laughs> 보통 사람의 초점을 맞추는 그 어떤 맥큐업만의 가치에서도 보여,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 오기 모집 공고 같은 거 보면은 뭐 좋은 사람 많이 만날 수 있다.
음,
근데 이게 다른 서포터즈에서도 꼭 이런 걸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근데 하지만 이게 뭔가 뭔지 모를 느낌이, 그리고 맥큐업이 진행하고 있는 활동이나 인터뷰에서도 그게 뭔가 그, 그만의 느낌이 느껴지는, 어쩌다 보니 고등학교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고등학교 때 제가 엄청 뭐 얼마 살지도 않았지만 <laughs> 고등학교 때 제일 어떤 생각을 많이 하고 제가 뭐 많이 큰 것 같아요.
음, 느껴졌나요?
내적으로.
음,
그 전까지는 제가 엄청 자존감이 심했, 아, 그러니까 높다는 것보다는 그냥 자존심이 강했고요. 제 생각에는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그냥 중학교 때까지는 제가 뭐 안 해도 뭐 잘한다 소리 듣고 그랬는데 고등학교가 아무래도 자사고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제가 뭐, 뭐 이전까지는 공부를 잘했는데 제가 공부를 잘하는 축은 무슨 저기 밑에 있고, 예, 그러니까 저만의 어떤 특성이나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걸 찾기 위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시간이었어요.
아, 음.
그 과정 속에서 제가 아무래도 자존감이 많이 높아졌지 않나, 다행히도.
어떤 게 좋았을까요?
<laughs> 어, 이렇게 뭐 막 제 얘기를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이렇게 뭐 뭐, 뭐 꿈이라던가 또 뭐 사람, 제 주변 사람들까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정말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흔한 일이 아니죠. <laughs> 특별한 일이죠. <laughs> 그리고 제가 뭐 인터뷰를 언, 언제 다시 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네. 다음 이야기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